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시청일지입니다. 일단 저에 대해 소개를 잠깐 하자면 저는 전형적인 컨텐츠 겉 할기로입니다. 네, 무슨 뜻이냐면 기억력이 안 좋아서 어, 본지 한 세 시간 지나면은 거의 다 까먹고 인물, 주인공 이름도 많이 까먹고 기억을 잘 안 하고 스토리에서 중요한 복선 한 편 지나가면 다 까먹고 이렇습니다. 네, 두 번째, 지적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다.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거 외의 의미를 잘 몰라요. 그냥 좋다, 나쁘다, 재미있다, 재미없다, 좋은 느낌을 받았다, 어려운 느낌을 받았다, 이 정도로밖에 평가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저의 취향을 알고 영상을 시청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야기해볼 드라마는 어, 우리 저도 일본 드라마를 잘 모르는 저도 어, 익히 알고 있던 스다 마사키가 나오는 미스터리라 하지 말지어다 라는 드라마입니다. 네, 제가 이 드라마를 보면서 했던 생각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볼게요. 근데 제가 이 드라마를 본 지 지금 두 달이 지나가지고 어, 좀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다 까먹었어요. 그래서 크게 가장 많이 들었던 생각에 대해서만 간단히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스다 마사키가 연기하는 주인공 토토노는 찐따입니다. 약간 사회성이 없는 찐따예요. 이게 왜 찐따라 생각했냐? 단순히 친구가 많이 없어서 찐따다? 아니요. 토토노가 찐따인 이유는 모든 사실을 해도 되는 말이라고 인식해요. 그래서 남들은 머리로만 생각하는 말들을 그냥 합니다. 일침러, 사이다. 네, 그게 토토노를 말하는 모든 것이다. 예를 들어서 A가 있어요. A가 일을 엄청 열심히 해요. 그리고 내가 이 일을 열심히 한 이유는 다 B가 행복하기 위해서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아, A는 정말 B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서 일을 열심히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죠. 근데 토토노는 이렇게 말해요. 아니, 네가 일을 열심히 한 건 B가 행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일을 열심히 하는 나, B를 위해서 희생하는 나, 그런 스스로에게 취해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토토노의 말본새가 대부분 이렇습니다. 그럼 처음에 A는 아니, 난 진짜 B를 위해서 일을 한 거야. 네가 뭘 알아 이러면서 승질을 내요. 그러다가 이제 토토노가 자꾸 공격, 디테일한 공격을 해요. 네가 정말 B를 위해서, B의 행복을 위해서, 위해서였더라면 B의 이야기도 들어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디테일한 공격을 합니다. 그러면 A가 이제 어쩔 수 없이 맞아, 사실 나는 B의 행복 그거 중요한 게 아니었어. 나는 사실 그냥 뺑이치는 나한테 취해 있던 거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토토노가 그제서야 아니 그래도 너의 열심히 일을 하는 모습에 B는 분명 감명받았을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또 합니다. 야, 그래서 모든, 모든 대화의 흐름이 약간 이래가지고 아, 토토노는 찐따인데 사람을 홀리는 찐따다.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느껴졌고요. 이 드라마의 최대 고비는 일 화입니다. 일 화에서 이제 주요 인물들을 소개시켜주려고 그런 건지 이 드라마의 흐름이 방향성이 무엇인지 알려주려고 그런 건지 뭐 잘 모르겠지만 감동 분위기 조성이 정말 과해요. 진짜 너무 과해서 한, 한 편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연출이 한 세 번씩 나와요. <laughs> 이 스나카 특유의 연출이 있거든요. 그 사건의 진실이 나타났을 때 화면이 딱 검정색으로 되면서 그 인물의 이름을 딱 박아줘요. 그래서 그 오에스티가 나오거든요. <laughs> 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그 연출이 보, 다, 이후 회차에서는 거의 한 편에 한 번씩 나오는데 일 화에서는 진짜 좀 과, 과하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일본 드라마 특유의 억지 감동, 억지 교훈, 이거, 이 감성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긴 한데 저는 그럼에도 약간 감안하고 일 화 정도는 버티고 볼만한 가치가 있는 드라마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일단 사실 뭐 그 가치가 있다 없다 저 사실 평가 못하겠고 그냥 제가 재밌게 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다음 시즌을 나올 가능성을 팍팍 풍기면서 드라마 마무리되고요. 어, 저는 스페셜까지는 봤는데 아직 극장판은 보지 못했어요. 넷플릭스에 있다고 하는데 우회해야 한다더라고요. 근데 저 혼자만 쓰는 넷플릭스 계정이 아니어서 귀찮기 때문에 아직 보지 않았고 왓챠에서도 볼 수 있긴 한데 그거는 극장판 구매를 해야 돼가지고 어, 좀 저렴해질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스페셜! 스페셜은 사실 절반 정도는 안 봐도 돼요. 영화 한 편 분량 정도 되는데 절반은 안 보셔도 되는 게 일 화, 이 화 내용이 그냥 통으로 들어가 있고 그거 이후에 있었던 일이 스페셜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토토노의 유일무이한 친구 한 명이 나오는데 그 친구와 있었던 어, 미스터리한 일 뭐 이런 거 하는데 어, 저는 스페셜도 굉장히 재밌게 보았습니다. 배우들의 연기가 저는 굉장히 기억이 남았고요. 마지막에 그 어떤 여자 캐릭터가 정말 어떤 남자 캐릭터를 지그시 바라보는데 아, 그 눈빛이 저는 큰 감명을 받았기 때문에 어, 스페셜까지 봤으면 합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로 이야기해볼 드라마는 넷플릭스의 전영역 이상현상 해결실이라는 드라마입니다. 어, 저는 이 드라마를 처음 볼 때 어, 전영역 이상현상? 이상현상? 음, 약간 귀신? 미스터리? 어, 이런 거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한 삼 화까지만 해도 어, 전혀 미스터리한 느낌이 아닌 거예요. 삼 화까지는 모든 사건의 해결이 약간 미스터카식으로 흘러갔음. 예를 들어서 어, 이거 정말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인데? 이거 정말 귀신의 일이 분명해. 이거 요괴가 한 일이 분명해. 알고 보니 어, 사실은 그거 아니야. 사실은 다 과학적인 사실에 기반해서 일어난 사고야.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약간 내가 기대한 그런 드라마가 아니구나 싶었어요. 어, 그러다가 한 사 화? 오 화? 중반쯤에 반전이 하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반전을 얘기를 하면은 드라마를 보는데 너무 뻔하게 느껴질 것 같아서 자세하게 말하진 않겠지만 저는 오히려 이런 반전이 있고 나서 이 드라마가 흥미진진하고 재미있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사실 저, 제가 좋은 느낌을 받지 못했어요. 트렌디한 느낌의 드라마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건 정말 제 주관적인 이야기니까 너무 뭐 진지하게 받지 마시고 <laughs> 정말 그 주인공 탓도 약간 있는 것 같은 그 배우분이 그 아, 유명한 배우인데 데스노트 그 배우인데 아, 그 배우니, 배우분이 나와서 그런지 뭔가 최근 트렌디한 드라마 느낌보다는 뭔가 일본 정통 드라마 이런 느낌을 받았단 말이죠. 그래서 조금 그렇게 흥미있게 보지 않았다가 어, 이야기가 반전이 나고서는 정말 재밌게 보았다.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일본 드라마 본 짬이 이제 조금 조금씩 생기고 있거든요. 한 뭐 많이 본 건 아니고 한 열 편 정도 봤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봤던 얼굴들이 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이 어? 전 드라마에서 다른 드라마에서 약간 착한 줄 알았는데 사실 아니었던 역할을 한 배우가 그 드라마, 이 드라마에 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이번엔 정말 착한 사람이겠구나. 똑같이 배신을, 똑같이 뒤통수 때리는 거 있죠. 아, 역시 일본에도 약간 관상이라는 게 있나 보다 싶은 생각을 했고요. 뭐 그 배우분이 연기를 잘하는 덕도 있겠지요. 그리고 이 드라마가 반전이 한 번 있다 그러잖아요. 그 반전을 보고 나서는 어, 굉장히 대사 하나, 뭔가 행동 하나에도 복선이 있다는 걸 알게 돼요. <laughs> 그래서 예를 들어 어, 사실 이거는 뭐 복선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대놓고 티를 낸 거나 가까운데 예를 들어 A와 B가 있는데 A가 아, 난 사실 B랑 오래 긴, 긴 시간 동안 악연이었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 왜지? 두, 어, 그냥 둘이 사이가 안 좋았나 보다 했는데 알고 보니 어, C라는 인물이 있어요. B와 C는 오랫동안 사귀어 왔던 사이였고 A가 사실은 C를 좋아했지만 단 한 번도 티를 내지 못해서 아, 뭐 오랜 시간 동안 악연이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다라는 거를 뒤늦게 파바박 하고 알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지나가는 대사 한 번에도 어, 은연중에 갖고 있던 그 캐릭터의 심리를 표현하는 그런 드라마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 이 드라마도 초반 조금 흥미롭지 않은 부분에 잘 버틴다면 어, 마지막까지는 좀 재미있게 흥미진진하고 어, 좀 신선하게 볼 수 있지 않, 볼 수 있는 드라마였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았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laughs> 이야기해볼 드라마는 어, 비엘 드라마입니다. 이제 세 번째, 네 번째는 비엘 드라마 얘기를 할 건데 그중에 첫 번째는 영원한 어제라는 드라마입니다. 이거는 소설 원작을 한 드라마고요. 이 드라마는 제가 굉장히 좋은 느낌을 받은 드라마였습니다. 사실 좋은 느낌을 받은 비엘 드라마가 한 편이 더 있긴 한데 아 그게 최근에 그 주인공 역할을 했던 배우가 아 정말 넘어가고 이 드라마를 먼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한 어제, 이게 왜 좋은 느낌을 받았냐? 음, 소설 원작이어서 그런지 대사가 굉장히 깊이 있다고 느꼈어요. 그리고 이제 주인공이 미, 미츠루, 미츠루라는 주인공이 이제 독백을 많이 하는데 그런 독백에 있는 대사들이 퀄리티 있다. 진짜 어떤 고등학생이 평소에 이런 생각을 하고 사나 싶을 정도의 퀄리티 있는 대사였다고 제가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배우도 연기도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코이치, 코이치 역할을 한 배우가 아이돌 출신인데 아, 사실 처음에는 제 취향이 아닌 것 같아서 막 그렇게 잘생겼다고 못 느꼈거든요. <laughs> 그냥 아니 아 뭐지? 드라, 주인공 하기엔 좀 평범하게 생긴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오히려 미츠루는 뭔가 딱 일본 배우상 같은 느낌이 있었긴 한데 코이치는 약간 좀 저는 애매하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처음에 평범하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아니었어. 내 눈이 잘못된 거였어. 그냥 보면 볼수록 잘생겼어요. <laughs> 잘생겼고 굉장히 매력있게 매력 있어요. 근데 너무 말라가지고 자꾸 상탈을 하는데 아 제발 <laughs> 차라리 입고 있어줘 라는 생각 계속 들더라고요. 그래도 주인공들이 좀 잘생긴 편이었다고 생각했어요. 음 그리고 일단 저는 이 드라마를 보고 여운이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가장 최근에 본 일본 드라마이기도 한데 좀 마음이 아파요. 뭐 스포일러, 스포일러 아닌 스포일러를 하자면 주인공이 한 명이 죽습니다. 이거는 시작하자마자 일어난 일이라서 <laughs> 뭐 스포라고 할 것도 없고 설명이 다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아 진짜 좀 차라리 어, 다 사실 다 개꿈이었습니다 이랬으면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이야기가 차 끝나도 끝나는 게 오히려 좋겠다 싶을 정도의 그런 감상을 받았고요. 근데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사고가 왜 일어났냐, 미츠루를 지켜주려고 사고가 난 거거든요. 근데 저는 계속 볼 때마다 아니 이걸 밀, 미츠루를 밀려고 할 때 차라리 같이 안고 뒤로 넘어졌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났을 텐데 왜 그랬어야 됐을까라는 그런 가슴 마음이 아픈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드라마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지금 보는 것보다는 이 드라마의 계절감에 맞게 한 여름, 음, 칠월에서 팔월쯤에 보셨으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배경이 비가 많이 오는 여름이에요. 장마. 장마에 이 드라마를 보면 저는 그 감정이 훨씬 극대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미스나카 같은 경우에는 좀 계절감이 가을에서 겨울에 가까운 느낌이라 제가 최근에 봤을 때 굉장히 좀 몰입이 잘 된 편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계절감이 너무 다른 시기에 보니까 아 그게 나 전혀 나쁜 건 아니지만 아 이때 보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그런 저의 개인적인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계절감에 맞춰서 지금 보시기보다는 좀 날이 더워지고 비 오기 시작할 때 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드라마는 사실 좀 말도 안 되는 개연성이 많긴 해요. 어, 죽었는데 사실 죽지 않았음. 근데 그 사실을 아무도 놀라워하긴 하지만 어, 뭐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이런 말도 안 되는 개연성이 있긴 한데 어, 뭐 그거, 그거까지 지금 따질 만큼의 어, 여유가 없어요, 드라마는. <laughs> 여유가 없다는 게 바쁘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거를 어, 중요하게 비중을 두지 않습니다. 그냥 아 그런갑다 하고 넘어가는 분위기니까 어, 하나하나 시비, 시비 걸면서 영, 드라마를 보는 분이다라면 추천드리지 않고 그냥 아, 약간 말도 안 되는 사건이 발생해도 그냥 아 드라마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라고 넘어갈 수 있는 포용력이 있는 분이라면 재미있게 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팩트 기반의 드라마를 좋아하는 다큐멘터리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의아해 할 수 있는 드라마인 것 같아요. 하여튼 저는 이 영원한 어제 너무 재미있게 봐서 주변 사람들한테도 영업을 하고 싶은데 잘 모르겠네요. 주변에 비엘 드라마를 <laughs> 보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제 네 번 마지막으로 이야기해볼 드라마는 올드패션 컵케이크라는 드라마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엘 드라마고요. 음, 이 드라마도 웹툰 만화인가 소설 원작의 드라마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좋은 느낌을 받았고요. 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설정인데 오, 나이 차이라는 건 좋은 거구나 <laughs> 싶은 생각이 드는 드라마였고요. 음, 배우들이 꽤 잘생, 잘생겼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근데 왓챠피디아 리뷰에 누가 <laughs> 침착맨과, 침착맨과 조기현 이거 평가한 걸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아, 이 리뷰를 보기 전에 드라마를 봐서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드라마를 보면서 너무 닮은 것 같은데 어떤 얼굴이 떠오르는 것 같은데 싶었는데 인물이 떠오르지 않아서 그냥, 그냥 봤거든요. 근데 이 리뷰를 보고 나서 그 드라마를 다시 볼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되는데 이미 이걸 들어보셨다면은 잘 떨쳐내고 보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중간에 키스씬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레전드, 이게 진짜 레전드. 이걸 보기 위해서 드라마를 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고 저는 여기서 너무 너무 판타스틱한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laughs> 추천을 드리고요. 연상이 이렇게 연하를 이렇게 막 거부를 하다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사랑에 빠지는 모습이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너무 좋았기 때문에 어, 추천드리고요. 근데 사실 제가 이거 보면서 또 들었던 생각은 이게 주인공이 삼십 대 후반인가? 그렇거든요. 삼십 대 후반인데 막 단 걸 엄청 먹는 걸 보고 아 저거 저거 젊을 때나 저렇게 먹는 거지 싶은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혈당이라는 게 아무래도 나이 먹을수록 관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더 나이 먹기 전에 어, 먹을 수 있을 때 많이 먹어두는 약간 그런 건가 싶은 잡생각을 했고요. 이게 막 걔네들이 뭐 여, 여자아이 놀이 뭐 이지랄 하거든요. 여자아이 놀이 이지랄 하면서 지들 데이트하는 꼬라지 보면 약간 <laughs> 여자아이는 이용당했네 막 약간 이런 생각도 들어요. 뭐, 아, 진짜 어떤 여자 캐릭터가 뭐 이용당했다 이런 건 아니긴 한데 원, 연하가 원조 좋아한단 말이죠. 근데 막 질투를 하고 아주 그냥 난리 부르스를 지 혼자 다 치고 막 삽질하고 난리 아유 막, 막 그래요. 근데 결국엔 탁하게 되는데 예, 보기 좋습니다. 하여튼 이 드라마는 정말 키스신이 좋고요. 이 드라마도 약간 계절감이 겨울에 가까웠어요. 그래서 아, 사실 지금 보기 살짝 아깝고 날이 추워진 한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쯤에 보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제가 딱 그쯤에 봤거든요. 뭔가 버석하고 차가운 그런 직장인 <laughs> 남자에 대한 로망이 있다면 <laughs> 그쯤에 꼭 맞춰서 보면 더 좋겠고요. 노즈, 노즈에였나? 주인공 이름? 노즈에 씨가 뭔가 어, 안 잘생겨 보이기도 하더라도 되게 잘생겨 보일 때가 있고 막 어, 평범해 보이다가도 아 진짜 막 저런 상사 있으면 나도 반할 것 같다라는 생각할 때는 하여튼 되게 천의 얼굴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여튼 굉장히 막 다 큰 남자들이 진짜 등치 안 맞게 진짜 유난 떨면서 어, 사랑에 빠지는 그런 달콤한 드라마이기 때문에 어, 한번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드라마 시청일지는 여기까지 하고요. 또 본 드라마가 아직 많이 있긴 한데 어, 앞서 말했듯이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laughs> 대부분 보고 까먹었어요. 그래서 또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제가 어떤 생각을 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해보는 영상으로 다음에 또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